류으미는 대한민국에서 유튜버를 하고 있는 방송인이다. 류으미는 첫 방송을 아프리카티비에서 시작했으며 리그 오브 레전드 야스오 장인 방송 등 지금과는 다른 방향성의 방송을 진행했다. 얼마 안가 아프리카티비 방송을 그만둔 류으미는 유튜브로 플랫폼을 옮겼으며 이때부터 여러가지 논란 및 문제점이 생기기 시작했다. 류으미는 근 십여 년간 꾸준하게 하나의 컨셉을 밀고 있는데 바로 함께 게임하는 사람들을 곤혹스럽게 만드는 트롤링이다. 처음부터 그런 방송을 진행했던 게 아닌 장인 방송 등의 타이틀로 방송을 하던 만큼 어쩌다 이렇게 변질되었나 싶은데 사실 장인 방송 쪽이 변질이고 트롤링 쪽이 본질이라고 한다. 그는 각종 방송인 대형 서버에서도 트롤링을 참지 않았는데 이로 인해서 웬만한 대형 서버에 존재하는 특이한 규칙 등은 대부분 류으미로부터 시작됐다. 류으미는 꾸준하게 갑질 의혹을 받고 있다. 특정 방송인들을 가지고 노는 식으로 그 방송인의 방송을 망쳐놓고 필요가 없어지면 내팽개치는 식으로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 사용한다는 것이었다. 류으미가 이런 갑질 의혹에 대한 해명 영상들을 올리더라도 사람들은 그런 말을 믿지 않고 자신들의 주장을 더욱 열심히 설파하기 시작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갑질 자체는 그들이 주장한 하꼬 스트리머들이 아닌 대기업 스트리머들에게 행해지고 있었다. 언젠가부터 류으미는 자기 자신을 검색해야 나오는 커뮤니티 주제 등을 기반으로 영상을 제작하고는 했는데 흔히 에고 서치 등으로 표현되는 자기 자신에 대한 검색을 수시로 진행하는 것으로 확인된다. 일반적으로는 자신에 대한 욕이 두려워 행하지 않는 행동임에도 수많은 패드립이 쏟아진 디씨 등지에서도 자료 등을 가져오는 것으로 보아 하도 욕을 처먹어서 이젠 무뎌진 것으로 보인다. 류으미는 엄마가 없다. 가정 불화로 인하여 엄마와 연을 끊은 지 오 년이 되어간다고 한다. 그 불화의 원인은 아버지의 바람으로부터 시작된 슬픈 사연이 있는데 그렇다. 류으미는 아빠도 없다. 그래서인지 류으미 본인은 어떤 패드립을 당하더라도 별 신경을 쓰지 않는데 이로 인해 남에게 패드립을 하는 것도 스스럼이 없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라디오 향아치 싱합들과 진행한 에이아이 목소리 학습 게임에서 에이아이들에게 패드립을 학습시켜 모든 몬스터들이 패드립을 흩뿌리게 만들었고 끝내 향아치의 다시 보기를 지우게 만들었다. 류으미의 이런 방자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다른 방송인들과 합방을 진행하는 이해할 수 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에 앞선 갑질 의혹처럼 방송인들의 신상 정보를 들고 합방을 해달라며 협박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스토커 의혹을 받고 있다. 실제로 몇몇 스트리머는 주민등록번호 및 카드번호 등의 개인 신상 정보를 류으미에게 털리게 되었는데 류으미는 이에 대해 취미로 수집 중일 뿐 갑질이나 스토커 행위와는 무관하다며 평소 행실이 좋아 사람들이 따를 뿐이라며 선을 그었지만 사적으로 진행된 롤 내전 등지에서도 원딜 신지드 따위의 트롤링을 진행하여 많은 의혹을 사고 있다. 이상이다.